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위성정당 방지법을 당 선대위에 지시했습니다. 이 후보는 지난 총선 직전 국민의힘, 당시 자유한국당이 비례의석을 더 받기 위한 꼼수로 위성정당을 창당하면서 민주당도 이에 대응하기 위해 위성정당을 만든 사정이 있지만 우리 당에 잘못이 없다고 할 수 없다면서 위성정당 창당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취지를 살리지 못한 데 대해 당의 후보로서 국민 여러분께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특히 개혁 정당을 표방하는 더불어민주당이 정치적 손익을 고려하여 작은 피해에 연연하여 꼼수 위성정당 창당 행렬에 가담하여 국민의 다양한 정치 의사 반영을 방해하고 소수정당의 정치적 기회를 박탈한 것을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깊이 반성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후보의 위성정당 방지법에 송영길 당대표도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신속한 법 개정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후보는 위성정당 방지법을 시작으로 정치개혁의 고삐를 조이겠다며 각오를 새삼 밝혔습니다.